지상 생태계, 지속 가능한 산림. 숲은 생태계 지탱, 공기 정화, 동식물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하는 등 여러 기능을 합니다. 최근 산림 파괴 등등의 문제로 우리에게 필요한 숲이 파괴될 문제에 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막기 위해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가 무엇이고 지속적인 관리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함께 숲의 지속 가능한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산림 파괴의 현실과 영향. 자료와 가치. 열대우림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감소세는 점점 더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. 이 자료를 보시면 2003년에 600만 헥타르가 줄어들던 열대우림은 2016년에는 1700만 헥타르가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줄어든 열대우림이 우리에게 무슨 영향을 가져다 주는 걸까요? 우선 1차적으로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나무가 없어지니 2차적으로 종 다양성과 강우량이 감소합니다. 감소한 강우량은 3차적 피해인 산림의 건조화와 사막화의 주 원인이 되고 이는 끝내 가뭄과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로 이루어집니다. 중요한 산림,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? 산림을 지키는 방법 3가지를 알아봅시다. 먼저 재생에너지 사용입니다. 집 옥상에 태양광 발전기나 마당에 지열 발전기를 설치하면 전기세를 절약하고 탄소 배출을 줄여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게 되며 최종적으로는 산림까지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산림보호 캠페인에 참가하는 것입니다. 각종 환경 캠페인에 참가하며 사회의 열대우림과 산림의 중요성을 알리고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생명 존중 의식을 기르는 것입니다. 산행길에 꽃을 꺾거나 쓰레기 투척, 특히 담배꽁초와 같은 불씨를 함부로 버리는 행위를 자제하면 화재로 사라지는 숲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